안녕하세요. 삼정KPMG 경제연구원의 류승희 선임연구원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사회 전반에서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는 가운데 그 중심에 대두되는 메가 키워드 중 하나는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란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세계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가 융합되어 상호작용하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흔히 메타버스의 유형은 현실 공간에 3차원의 가상 물체를 겹쳐놓은 증강현실, 개인의 일상적인 삶과 경험을 가상 공간에 기록하고 공유하는 lifelogging, 현실 세계를 가상 세계에 사실적으로 반영하고 정보를 확장시키는 거울 세계, 현실 세계를 확장시켜 유사하거나 대안적인 세계관을 구축하는 가상 세계의 네 가지로 분류합니다. 그러나 최근 다양한 메타버스 비즈니스 사례가 나오면서 각 유형의 경계는 흐려지고 메타버스의 정의 또한 갈수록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어떤 다양한 메타버스 비즈니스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들의 주요 특징은 무엇일까요? 여러 산업에서 메타버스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기술과 컨텐츠, 하드웨어와 서비스와 같은 다양한 부문 간 협력이 강화되고 있다는 점이 큰 특징 중 하나입니다. 현대자동차그룹, BMW, GM과 같은 글로벌 주요 모빌리티 기업을 예로 들자면 이들은 메타버스 플랫폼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차량 제작 시뮬레이션, 신차 모델 마케팅을 진행하고 또 차량 내 메타버스 환경 구현을 위해 IT 인프라 기업 및 컨텐츠 기업 부문 등과의 협업을 적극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2022년 글로벌 대표 IT 기업 마이크로소프트는 메타버스 사업 확장을 위해 게임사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했고요. 국내 게임사 넷마블 컴투스 또한 IT 기업 등과의 인수합병을 진행하며 메타버스 비즈니스에 적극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메타버스를 매개로 산업 간 경계가 낮아지고 산업을 정의하는 범위가 확장되는 현상이 갈수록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메타버스 비즈니스의 또 다른 큰 특징은 대표적인 메타버스 게임 로블록스, 포트나이트의 사례처럼 메타버스 플랫폼이 점차 이용자 커뮤니티 및 소셜미디어의 장으로 자리매김해 나가고 이용자 역할 또한 단순 소비자를 넘어서 크리에이터이자 또 메타버스 생태계를 구현해 나가는 능동적인 주체로 확대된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메타버스 생태계 내 이용자 역할이 더욱 강조되면서 기업들은 더 많은 이용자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보다 몰입감 높은 디지털 경험을 제공하도록 기술 환경을 고도화하고 또 메타버스 내 다양한 보상과 재미 요소를 설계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 예로 패션 기업 발렌시아가는 이용자가 가상 공간에서 게임 형태로 런웨이를 경험하도록 고안해서 게임을 즐기면서 동시에 상품과 브랜드의 친밀도를 높일 수 있도록 장치하였습니다. 이처럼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이용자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가 메타버스 비즈니스를 수행하는 기업의 주요 경쟁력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정KPMG 안창범 상무입니다. 현재 크게 성장하는 메타버스 생태계 내에 다양한 비즈니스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 글로벌 시장에서 많은 기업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22년 초반을 기준으로 다수의 벤처캐피탈 사모펀드로부터 투자를 받고 있는 상위 10대 글로벌 메타버스 기업을 확인해 본 결과 디호라이즌, 더 샌드박스 등 상당수가 P2E 게임과 관련된 기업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기업들은 게임 내 토큰을 발행하고 초기 게임 유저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신규 이용자를 유치하는 등 수익 창출 가능성을 강조하며 많은 투자 유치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게임 엔터테인먼트 기업 외에도 가상공간에서의 몰입 경험을 제공하는 기술 기업, 차세대 인터넷으로 떠오르는 Web3.0 관련 기술 인프라 기업 등 이런 회사들에 대해서도 투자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 예로 2019년 설립된 미국의 라이브 스트리밍 소셜 미디어 플랫폼인 모먼트하우스는 가수, 배우 등 셀럽의 몰입감 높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는 사업 모델로 최근 많은 투자자를 유치했습니다. 메타 등의 social commerce 플랫폼 기업이나 더 샌드박스 등의 NFT 관련된 기업 등에 대해서도 VC나 PE 투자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메타버스와 함께 부상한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를 통해 풍부한 비즈니스 기회가 파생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무형의 컨텐츠 기반 사업을 하는 게임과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기업이 NFT에 가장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향후 NFT는 새로운 수익 모델을 구상 중인 기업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으며 전통 사업자들이 디지털 영업으로 넘어가는 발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에 기업은 NFT의 다양한 가능성과 한계를 인지하며 NFT가 촉발한 패러다임 변화를 직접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향후 기업은 성공적인 메타버스 비즈니스를 위해 어떤 전략을 수립해야 할까요? 첫째, 기업은 대표적인 메타버스 플랫폼에 합류할지, 자체 플랫폼 구축할지, 기존 서비스에 메타버스 요소를 추가하여 서비스 확장을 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둘째, 시공간 제약이 없는 메타버스를 활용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하며 고객의 업무 방식이나 고객 서비스 사업 모델을 변화하는 등 디지털 경험 확장 강화 전략을 실행해야 합니다. 특히 스토리텔링 중심의 몰입형 콘텐츠와 가상과 현실의 매끄러운 연결을 통한 디지털 경험 고도화를 추진해야 합니다. 셋째, 메타버스 생태계를 구성하는 여러 기술적, 비기술적 요소와 기존 인터넷, 모바일 플랫폼과 구분이 되는 메타버스만의 독특한 특징을 이해하고 전략을 구성해야 합니다.
한 예로 로블록스는 메타버스 생태계의 구성 요소로 아이덴티티, 친구, 몰입감, 어디서든, 적은 마찰, 다양성, 경제, 시민의식 등 8가지 특징을 기반으로 자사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메타버스 비즈니스를 구상할 때는 단순히 현실을 가상으로 옮기는 것을 넘어 메타버스가 이용자에게 줄 수 있는 차별화된 요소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넷째, 메타버스 플랫폼이나 컨텐츠 경제성을 확보하고 플랫폼을 보유하거나 관련 기술을 보유한 기업에 대한 투자와 M&A 기회를 모색하는 등 메타버스 monetization 전략이 필요합니다. 메타버스의 경제성 확보를 위해서는 메타버스 소비자의 시간, 공간, 주제의 점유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소비자 시간의 점유율을 높여 메타버스를 이용하는 유저수의 임계점 돌파를 통한 플랫폼 규모의 확대를 이룰 수 있습니다. 소비자의 공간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소비자와의 연계성과 상호작용을 높여서 컨텐츠와 현실 공간의 연결을 통해 소비자의 충성도를 높여야 합니다. 소비자가 관심을 가지는 주제를 점유하기 위해서는 메타버스를 이용하는 참여자의 다양성 확보를 통한 서비스와 컨텐츠의 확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함께 제공드리는 저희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